경량목조주택 그건 미국에나 되고 북미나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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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안 돼 한국에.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한국의 목조주택이 음.
예, 괜찮은가? 지어도 괜찮냐?
아, 여름에 습한 게 목조주택이 뭐가 문제가 돼요? 난 잘 몰라서.
J 등급, J grade 등급까지는 써야 된다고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아니, 미국도 안 쓰는 J 등급을 왜 쓰냐고.
아, 그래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 나 되게 겁난다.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아직도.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이거 해야 돼?
<laughs> 반갑습니다, 형님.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편하게 여러분들과 우리 양평 쌩직영 형님으로 지지난해였나요? 한 이 년 전쯤에, 예, 요 자리가 이제 막 골조가, 아, 기초가 될 때, 그때 음.
그렇죠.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지금 입주하시고서, 네, 여기서 열심히 지금 행복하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오늘은 왜 출연하시게 된 거죠?
아니, 나와달라며 나오고.
<laughs> 네, 제가 양평까지 다시 이렇게 달려온 이유가, 아니, 쌩직영 하시고 난 이후에 본격적으로 건축을 한번 해보시고 싶으셔서, 예, 양평에서 또 제일 잘 나간다는 모 회사에 지금 열심히 지금 나가셔서 현장 소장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laughs> 아, 네.
이 회사가 좀 많은 현장을 하다 보니까 어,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와봐.
네.
이래서 가봤던 현장만 해도 한 대여섯 군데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궁금한 게 생겼어요. 목조주택 짓는 거를 직접 미국에서도 일을 하셨었고, 그리고 한국에 들어오셔도 목조주택에 처음에 잘못 사셔서, 예, 거기서 고생하시고, 이제 이 집도 직접 생직영으로 지어보시고, 그리고 지금 잘 나가는 회사에서 어쨌든 현장 소장으로 목조주택 짓는 거를 계속 보고 계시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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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대한민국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경량 목조주택, 그건 미국에나 되고 북미나 되는 거야.
음. 음. 음.
이거 안 돼, 한국에.
음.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한국의 목조주택이 음.
예, 괜찮은가? 지어도 괜찮냐? 예, 그 부분이 사실은 한번 풀고 넘어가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괜찮죠. 양평에 제가 알기로는 두 채 중 한 채는 목조주택이에요.
어, 양평에 그렇게 많이 목조주택을 지어요?
예. 뭐 일단 공기가 짧고 공사비가 비교적 저렴하죠.
음, 음,
어, 알씨조보다 저렴하고, 저희가 뭐 백 년 살 주택을 짓는다고 하는데 저희가 집 살 나이서부터 죽을 때까지 <laughs> 백 년을 못 산단 말이에요.
음. 그쵸. 보,
아파트도 이십 년 지나면 재건축을 하는데, 예.
음. 재건축 얘기가 스물스물 나오죠.
그리고 자동차도 제가 멀쩡한 자동차가 있어도 새 차를 사요.
음. 그쵸. 디자인이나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도.
그렇죠. 특히나 인테리어 같은 경우, 외장 같은 경우 다 디자인이기 때문에 유행을 탄단 말이에요, 주택도.
음, 음, 음.
그럼 이제 대부분 살던 집을 매도를 하고 새로 짓던가 아니면은 남이 새롭게 지은 주택에 다시 들어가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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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봐서는 주택의 수명은, 주택의 연한은 저는 맥시멈 삼십 년이라고 봐요.
음. 집이 하자가 있건 없건 뭐 그거랑 상관없이 주택은 그냥 기본 수명은 뭐가 됐든 삼십 년 정도를 생각을 하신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제가 그 가온파 채널에 세 번째 나갈 땐가?
음. 음.
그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살던 집을 어, 이십 년 뒤에 가서 다시 봤다고 했잖아요.
예, 한번 공개하셨죠. 예.
멀쩡하게 사람들 잘 살고, 뭐 외장이 거기는 vinyl siding이에요.
음. 음.
어, 그 당시에 한참 vinyl siding이 유행을 했었으니까.
음, 잠깐만요. Vinyl siding 이러면 우리 한국에서는 비닐 siding이라고 하는 거.
아, 그래요? 비닐 siding.
그쵸?
예.
예.
지금은 쓰지도 않잖아요. 어.
어, 그쵸. 뭐 창고 지을 때 가끔씩 쓰는 그런 수준이긴 하죠.
그렇죠? 어.
예.
그 집이 아직도 그대로 있어요.
음.
그리고 제가 그 비닐 siding을 붙이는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제가 지어놓은 집들도 여전히 멀쩡하게 사람 살고 있고, 캐나다, 미국보다 오히려 목조주택이 더 좋은 거는 거기는 이제 토네이도나 허리케인이 엄청나게 바람이 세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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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그렇게 큰 바람이 사실 안 불어.
그쵸.
예.
예.
그렇게 따지면 가성비로 봤을 때는 목조주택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북미 시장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네.
예.
한국은 거기에 비해서 지금 너무 여름에 습하다 뭐 이런 이야기로 또 말씀들을 많이 해요.
음. 음. 아니, 캘리포니아가 얼마나 습한데.
아, 그런가요?
예, 캘리포니아 엄청 습하잖아요.
저도 엘에이 딱 한 번 가보긴 했는데, 아,
예, 여름에 거기 뭐 찐득찐득하고 못 살아요. 뭐 우리나라보다 여름이 건조하다는데, 아, 여름에 찐득찐득하기는 마찬가지예요.
어, 그럼 엘에이에서도 목조주택 그냥 똑같은 스펙으로?
예. 그럼요. 다 목조주택 짓죠. 아니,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단열 성능이나 이런 건 떨어지지.
음,
따뜻하니까.
음, 캘리포니아는 좀 더 따뜻하니까.
음. 그럼요. 음. 여름에 습합니다.
음, 음.
아, 여름에 습한 게 목조주택이 뭐가 문제가 돼요? 난 잘 몰라서.
그냥 막연하게 그 습이 물이고 그 물이 나무에 타면 나무는 썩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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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대한 두려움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니, 통기가 안 돼서 그런 거지.
어.
바깥에 여름철 내내 비 맞는 나무, 바람만 잘 통하고 금방 마르면 썩지가 않아요.
음, 그쵸.
단지 탄화될 뿐이지 썩지 않아요.
음,
이렇게 뭐라 그러지? 요철돼 있는 스티로폼도 있고 얼마든지 통기 가능하게 할 소재들이 많으니까.
네. 음, 레인폴이라는 그런 소재들 대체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오긴 하죠.
예, 음. 그런 거 바닥서부터 천장까지 잘만 통기 만들어주고 이 릿지에 벤트 잘 뽑아주면 뭐 제가 봐서는 큰 문제 없고, 결로가 생기는 집들을 보면 대부분 그 통기를 안 했거나 열회수 장치를 안 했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하셔도 뭐 제 경험상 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크게 결로에 이렇게 구애를 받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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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저는 열회수 환기장치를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그럼 어쨌든 통기층 음. 확보 잘 하고 잘 순환이 될 수 있게끔만 만들어주면 한국의, 한국의 목조주택 뭐 전혀 문제 없다.
음. 예, 나무 썩을 일이 없잖아. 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네, 저는 문제 없다고 봐요. 오히려 우리나라 이제 목조주택에 스터드 사이에 글라스 울을 넣고 외벽에 이제 스타코나 이제 파벽 시공을 하기 위해서 단열 보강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어, 스티로폴을 붙이잖아요.
네, 그렇게 많이 하죠. 네.
오십 티든지 뭐 최소 삼십 티.
음.
삼십 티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고, 저는 뭐 오십 티 이상, 가능하면 백 티 정도의 외벽에 스티로폴을 붙이고 파벽 시공을 하면 어, 집 진짜 따뜻하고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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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집은 그 스터드 사이에 insulation 넣고 외벽에 백 티 스티로폴을 더 붙이고 파벽 시공을 했어요.
음.
어, 겨울에 저희는 이 집이 오십사 평인데 기름을
아, 여기 기름 보일러예요.
어, 두 드럼밖에 안 써요.
음.
겨울에 실내 온도 이십 도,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
이십 도 정도 맞추고, 네. 두 드럼 정도면 얼마, 얼마 정도 보면 되죠, 지금?
예. 지금 천오백 원?
음.
리터당 천오백 원 하니까 삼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 하겠네. 겨울철 삼 개월 난방비 육십만 원이면 나쁘지 않죠?
음.
거기다 이제 뭐 온수도 같이 쓰고 하니까.
그쵸.
네.
평수가 일단은 기본 이상 되고, 뭐 여기 아시겠지만 여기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네.
여기 완전 오픈 천장으로 삼 층 수준까지 이렇게 뚫려 있는 상태면 와우.
구 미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패시브 공법으로 지은 건 아니라 그냥 노멀한,
아, 패시브는 뭐 기밀에, 통기에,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그냥 일반 경량 목조 주택의 가장 기본적인 노멀한 스펙.
예. 알 이십삼 insulation 쓰고, 예, 외벽에 비드법 단열재 백 티 썼어요.
음, 음.
음. 그리고 파벽 시공하고.
네. 그렇다고 안에 뭐 기밀층은 별도로 하-, 하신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창호만 시스템 창호 쓰시고,
천장에 이제 그건 했죠. 저희 스카이텍으로 이중지붕 했고.
음, 천장에 기본 insulation 알 삼십칠?
음. 그렇죠.
예, 알 삼십칠 쓰고 그런 다음에 스카이텍으로 한 번 더, 예, 예.
음. 예, 스카이텍 하고, 그 스카이텍이랑 그 사이에 이제 통기층만, 예, 음, 그랬어요.
음, 음, 통기층 하나 만들고, 음, 지붕 스펙을 살짝 보강을 하셨네요.
음.
일반 주택보단.
여기 내가 처음 할 때 진짜 글로 배우고 집을 진 거라, 예, 그냥 거기에 좀 충실했을 뿐이고, 지금 집 새로 짓고 싶어요.
음, 네. 음,
이 건설회사 다니다 보니까 인테리어 디테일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 내가.
이게요?
예.
어, 이러, 이렇게 훌륭하게 아름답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아, 너무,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집 새로 짓고 싶어요.
다시 이제 직접 집을 지어보고 싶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아. <laughs> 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스펙으로, 예를 들면은 기초는 어느 수준?
음.
그러니까 기초도 최근에도 제가 기초 몇 개 올렸거든요.
음. 음.
그랬더니 어떤 분은 그 기초가 너무 과하다.
음.
이렇게까지 때려 넣을 물량을 철근을 때려 넣고 콘크리트를 부을 게 아니다.
음. 음.
뭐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뭐 이것도 있고 뭐 그 정도로 한국에 뭐 지진 뭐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뭐 이러시는 분도 있고, 북미 시장에는 또 이 정도로 공구리 안 친다 뭐 이러시는 분도 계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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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벽체도 마찬가지로 뭐 어떤 분들은 가끔씩 보면은 그렇게까지, 예전에는 우리 투바이포 갖고도 집 많이 졌는데 요즘 투바이에잇까지도 짓고 이중 벽체로 목조 구조도 하는 데들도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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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단열도 기준이라는 게 벽체가 중부 이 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한 백삼십, 백사십 정도면은 충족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바깥에 또 쳐요.
음.
등등등 해갖고 어떻게 보면 좀 과스펙이다라고 생각이 되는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다시 지으시면 나는 기초부터 골조, 단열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보겠다 뭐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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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최근에 내가 가, 미안한데 가온파 채널을 <laughs> 바빠서 보, 들어가 보질 못했는데 어.
음. 관심 없으시구나. <laughs>
제가 생각하는 목조주택의 기초는 사백 매트면 되고요.
음. 음.
어.
위에 플랫하게 깔리는 그 부분이 음.
음. 네, 사백 매트. 사백으로 매트 깔고 굳이 헌치할 필요 없이 우리 뭐 동결심도 지킨다고 막 일 미터 이하로 내려가긴 하, 내려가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매트는 사백 치고 그 아래로 한 이백 정도 더 내려가면 돼요.
음. 음. 음.
테두리 보는.
음.
음.
그럼 실제로는 한 육백 정도?
육백, 육백이고 매트는 사백.
음.
그리고 한 가지 해야 될 게, 저는 기초 외벽에 어, 좀 단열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땅속 깊숙이 파고 들어가서 냉기가 밑으로 파고 들어오진 않거든. 그리고 동결심도 지킨다는 게 겨울에 땅이 얼었을 때 얘가 이제 땅이 부피가 팽창하면서 우리 기초를 밀어 올린다고 동결심도를 하는 건데, 그쪽에 단열을 보강을 하면 전 냉기가 안 들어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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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백 매트 그 테두리까지 내리고 옆으로 한 또 한 육백 정도만 더 빼주면 단열도 보강되고 동결심도 또 극복할 수 있고, 어, 요거 하나 권장하고 싶고, 뭐 배그는 십육 밀리미터 삼백 간격으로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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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조주택.
십육 밀리미터 삼백 간격.
예.
자, 그럼 기초 부분은 그렇고, 그럼 위에 올라가는 이제 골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예. 뭐 투바이 식스 걸면 되죠.
음.
예. 외벽 단열 좀 해주고 그 틈 사이에 레인 스크린 걸어주고, 레인 스크린이 안 쓸 거면 요철 있는 스티로폴을 쓰시던지.
음. 음. 그러면 골조할 때 사실 이런 것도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투 바이 식스 이 스터드라고 하는 이 구조재가 등급이 또 있잖아요.
예. 에. 어.
이걸 뭐 J 등급, J grade 등급까지는 써야 된다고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아니, 미국도 안 쓰는 제이 등급을 왜 쓰냐고.
아, 그래요?
어, 그 자체에 옹이 조금 있다고.
네.
예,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근데 단지 이제 두께가 정확하지 않고 뭐 이렇게 피죽이 붙어 있다거나 이런 건 합판치기가 좀 어려워.
네. 핀 부분. 네.
이렇게 좁으니까.
네.
그런 거 걱정하시는데 그냥 써도 돼요.
음. 네.
그 이제 그레이드 결정하는 게 나무의 강도가 이게 아니고 이제 면이 얼만큼 깨끗하냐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 네.
근데 뭐 옹이 있는 나무가 옹이 주변이 더 단단한 건 아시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 나 되게 겁난다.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아직도. 물론 건설회사에서 시방서에 준하는 현장 관리를 하고 있지만, 음, 목조주택만 갖고 얘기할 때는 나름대로 제가 진집에서 지금 한 이 년여 살고 있기 때문에 어,
네. 네. 양평 쌩직영 형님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네, 제 개인적인 견해.
자, 골조는 그렇고요.
<laughs> 네.
예, 어쨌든 단열.
음.
제일 중요하게 단열 스펙이 요즘은 과스펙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
아니, 단열은 돈 좀 써도 된다고 봐요.
아, 좀 과한 게 낫다.
어, 어. 아니, 나는 스터드 안에 그냥 글라스 울 중부 이 지역 이십삼, 음, 알 이십삼만 써도 기밀만 잘 되면 결로나 외풍에 크게 지장 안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단열은 과해서 나쁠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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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이십삼짜리. 음, 음, 네. 음.
일단 내가 외벽에 이피에스 백 티를 더 붙여서 아주 만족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단열층은 뭐 이렇게 중단열, 목조에서 하는 중단열 일반적인 거, 외단열까지 하면 예, 충분하다고 보는데, 많이들 어쨌든 아무리 단열 잘해도 기밀 뚫리면은 말짱 허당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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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바늘구멍에서 황소바람 들어온다 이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또 인텔로 감으면서 기밀층을 한 번 더 하고, 바깥에도 또 당연히 또 뭐 타이백이라는 거 당연히 치고 그렇게 하는데, 안쪽에 내부에 그 기밀층 두는 거 꼭 필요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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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시브 주택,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평당가가 알씨조에 준하거나 그 이상이잖아요. 그 돈을 한 이십 년 동안 난방비로 돌릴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예, 현실적인 생각을 할 수 있죠.
예.
예.
그냥 겨울에 결로 피하고 건강을 위해서라도 환기 한 번씩 시키면 시켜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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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우면 옷 입고 불 좀 떼고.
음.
우리가 숨 쉬는 공기도 나쁜 공기도 많고 안에서 생성되는 이런 각종 바이러스들 환기를 통해서 바꿔줘야지.
음.
저도 겨울에도 한 번씩 바꿔줘요. 단지 이제 남향으로 지어서 채광 좋게 하고 또 햇볕으로도 집이 데워지거든요.
음, 음.
그리고 여름에는 채광 차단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음.
그건 이제 패시브 협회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 적용해서 하시면 좋지. 창호나 이런 주변에, 문 주변에 우리가 열고 닫고 하는 그런 부분에 기밀이 안 돼서 거기서 이제 바람에 들어오면 그 주변에 결로가 생겨요.
네. 음. 음. 그쵸.
좋은 창호 쓰셔가지고.
음. 창호 좋은 거 쓰고 창호 시공할 때 기밀 시공 잘하고.
음. 음.
네.
근데 겨울에 결로는 그냥 생기는 거예요. 창 주변에. 창 틀에 안 생기고 유리에는 다 생기니까
유리는 기본적으로 단열값이 한계가 있, 한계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유리 자체의 단열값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의 습도가 어느 정도 비슷해지면 결로는 안 생겨요.
음. 음.
창호 주변에 겨울에 생기는 결로는 그냥 줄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맺히는 정도는 이해하셔야 되고.
음.
그리고 기역자 창 쓰실 때 맞아. 되게 좋아하잖아요.
코너창.
코너창, 기역자 창 쓸 때 프레임 없는 거 좋아하시는데 뭐 안타깝지만 그건 결로를 또 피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유리랑 유리랑 맞닿은 부분은 취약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예, 그건 뭐 기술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지금 여러 가지 어쨌든 생직영 경험과 현업에서 건축 일을 하고 계신데 직접 지으실 생각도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이 영상 보시고 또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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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에 저희 생직영 올렸을 때는 딱 세 분만 받으신다고 그러셨었는데
어, 그때 딱 세 분 해드렸죠, 제가.
이번, 이번에도 뭐 상담 가능하십니까?
상담 말고 그냥 직영하지 마세요. 저번에도 내가 <laughs> 말씀드렸는데 직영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그냥 다른 창조적인 활동 하시고 경제활동 하시고, 혼자 지어도 저처럼 지을 수 있어요.
네. 음.
지을 수 있는데 이게 집이 디테일에서 전문가들이 왜 전문가인지 이제 제가 보니까 알겠더라고.
네. 음.
디자인이며 어, 구조며 방수며 단열이며, 저는 이 건축에 제일 중요한 게 이 네 가지라고 보거든요.
음. 음. 음.
여러 그 인테리어 책이나 유튜브, 그 다음에 뭐 블로그들 돌아다니면서 봐도 제가 실제로 적용 못한 그런 디테일들이 너무 아쉬워요.
음. 음.
이 집이. 구조도 나름 신경 써서 저도 철물 많이 쓰고 했는데 음, 설계를 해준 거를 바탕으로 음.
음. 음.
전문가들이 시공을 해야 정확하게 구현이 된다고. 우리가 직영을 하다 보면 놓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그리고 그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업자들한테 휘둘릴 수도 있고, 조금 돈을 쓰시더라도 저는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튼튼하고 이쁜 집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다 생각하고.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했는데 집이 안 나오는 집들도 있잖아.
음.
그거는 딱 하나예요.
뭘까요?
설계자를 잘못 만났거나 시공자를 잘못 만났거나.
음.
어, 두 가지네.
아까 이렇게 손을 꼽으셨는데 마지막 하나 새끼손가락이 남아 있었죠. 제, 제가 봤을 때 이, 이 나머지는 결국 예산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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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산이 맞아야지 요 앞에 것들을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예산. 그렇죠. 본인 예산에 맞게. 음. 제가 어느 정도 스펙 정리에 대한 조언은 해드릴 수 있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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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산에 맞춰서. 예.
그쵸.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두서가 없이, 예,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긴 했는데요.
정말 두서없었다. 아, 부끄럽네.
예, 다음 기회가 되면 아, 아니, 집이 팔려야지 짓죠.
아니, 집 짓는다는 거 어떻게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조그맣게라도 하나 지어보라니까.
어. 다음에는 재밌게 여러분들과 같이 네, 다양한 건축 관련된 이야기들을 네, 좀 더 솔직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 짓자고요?
<laughs> 짓자니까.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